할아버지 지금 뭐 따시는 거예요?
구기자.
구기자? 잠깐 보여드릴게요.
요것이
네, 구기자.
그저 옛날부터 진도 구기자가 명약이야.
<laughs> 왜 명약이에요?
이 구기자를 먹으면은
네.
90살 먹은 노인도 얼굴이 뽀얗고, 특히 나는 한의사는 아니지만은 옛날부터 어르신들이 그러더라고.
네. 네.
이것을 먹으면 특히 간에 좋다고.
아.
간에 좋고 이것이 잘 상하잖아.
네, 맞아요.
예, 끓여가지고 금방 하루 지나면 상해본 것은 그만큼 이것이 영양분이 많다는 것이지.
맞아, 맞아, 맞아.
영양분이 많은 것이 상하지 맹물은 안 상하잖아.
<laughs> 맞아요.
어?
네.
예, 이것이 그러니까 여름에는 이놈을 가루로 내갖고 이렇게 쬐는 거 뭐냐?
환?
아니, 하늘 안 죽고 율무차랑 나머지 그 봉다리가 뭐야?
환 말고? 아.
거기다가 해서 그때 그때 담아서 먹으면 좋아.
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아, 그렇게 팔아야겠다. <laughs> 네.
그렇게 담아서 우리 딸내들이 그렇게 해서 먹더라고.
네. 아, 가루로 하셔서 드시는 거예요?
가루를 해갖고 요렇게 우리 울금이랑 요렇게 홍차, 녹차, 티백 맞다.
아. 네, 티백 하는 거. 아, 티백.
예, 티백에다 담아갖고 하면은 그때 그때 먹으니까 안 상하지.
끓여서 드시는구나. 맞아요.
그렇게 우려서 먹게. 그렇게 먹으면 옛날에 우리들은 그냥 주전자에다 끓여갖고 냉장고에다 넣어놓고 먹어놨더니
<laughs> 쉬어가지고.
그냥 상해버려.
맞아.
그러니까 이것이 그저 맹물이나 영양분 없는 것은 안 상하잖아, 며칠씩 둬도. 그러니까 이것은 하루만 지나가서 상해버려. 이것이 먹으면, 노인들이 먹으면 얼굴이 내가 봤는데
네. <laughs>
뽀얗더라고. 근데 특히 나는 모르는데 간에 좋다 하더라. 그 텔레비전에서 나오면 그 한의사들이.
네. 간에 좋대요. 저희 아빠 술 많이 드시니까 <laughs> 저희 아빠 드려야겠어요.
그래, 너가 아빠도 그걸 그냥 먹으라면 안 먹어.
아, 맞아요.
그러니까 티백에다 담아갖고 주전자에다가 그때 그때 먹고 아버지가 건강해야지.
올해는 티백으로 만들어야겠어요.
티백으로 만들어.
네.
동네 분들 거에서 올해는 이제 이거 할아버지네 밭이잖아요.
응.
그럼 제가 할아버지 성함 앞에다가 <laughs> 써놓고 구기자해서 팔려고요.
내 앞으로.
<laughs> 네네.
그래.
이름이라 그래서 지금 <laughs> 열심히 동영상 찍고 있어요.
그래.
한 분 한 분씩.
그래라. 오냐.
저희 동네 분들 거 어차피 네, 다 팔아드릴 거니까.
내가 본 것 같이로. 그래. 그래라.
네. 그래서 이거 구기자는 언제 심는 거예요? 사람들이 물어보는데 심는다라고 물어보는데 제가 네.
이것이 삽목에,
네네.
그러니까 이것이 구구자도 삽목을 하나 해갖고 뿌리를 내려갖고 이게 수확을 하는 건데, 한 2, 3년이면 이것도 늙으면은 이 알맹이가 자라.
네. 그래서 3년에 한 번.
이 구구자 뿌리 옛날에 어떤 선비가 길을 가다가 이제 물이 먹고 싶어서
네. 지금.
이제 가는데, 이제 이 옛날에는 옹달샘 있잖아.
네.
옹달샘에서 이렇게 물을 이제 한 잔 먹고 이제 쉬어가려고 이제 그 집을 갔는데, 거기서 전 나이를 먹었는데 주름 하나 없이 젊거든.
네.
그래서는 아니 어르신은 나이는 잡잖는데 왜 이렇게 젊냐고 그러니까, 아, 나 특별하게 먹은 것도 없이 당신들 먹는 거 똑같이 먹는데 단지 내가 먹는 것은 이 앞에 옹달샘 그물 먹는다고 그러니까는 그래야 그러면서 이제 그 선비가 가서 이제 옹달샘 요렇게 볼게는 옹달샘 그 우개가 이 구기자나무 뿌리가 뻗어갖고 세 배가 담가잡고 있더래. 아, 그러니까 이 영감님이 평생 구구자물만 잡순 거라. 그래갖고 이렇게 이것이 구구자에 사람이 좋다는 것을 내가 먹어봐도 확실히 좋아. 근데 이것이 손이 많이 간게,
구기자, 네. 그쵸. 그 여쭤볼라 했는데.
손이 많이 가니까 하루 저 아줌마들이 5만 원이거든.
네.
그러면 5만 원이면은 품싹 줘불고 말리는 건조비 있고 하면 남는 것이 없어.
맞아.
그냥 남는 것이 없어. 그렇게 이제 이 나이, 우리 같이로 나이 먹은 사람들이 이제 바깥 일은 못하고 그래서 뭐 꿈을 하는 것이지. 그래도 우리는 올해 병을 안 하고,
다행이다.
병을 안 해서 얼마나 따지. 병 입은 사람들은 하나도 못 따.
다른 동네는 다 병 일찍 왔대요.
병이 와갖고 태풍 맞아불고, 태풍 맞은 게 병이 와버렸어.
<laughs> 맞아요.
그래갖고 했는데 나는 막 이런 것도 사람이 건강한 사람이 잔병이 없댔기 토질이 여기다 퇴비를 엄청 많이 했어.
<laughs>
여기다가 30가마리 했다. 이거 파면 맨날 퇴비요.
이 땅 좋겠다.
퇴비를 엄청 했어.
할아버지, 저희 이제 할아버지 이름 걸고 이거 팔 건데, 이거 사시는 분들한테 한마디 해주세요. <laughs> 이거 보실 거예요, 아마. <laughs>
소비자 여러분들은 이 나를 믿고 잡수세요. 내 나이가 42년생입니다.
헤.
42년생인데 절대 깨끗하니까 믿고 잡수세요.
<laughs> 짝짝짝짝.
만약에 무슨 해가 있거나 그러면 나한테 전화하세요.
응.
내가 다 변상해 줄게.
<laughs> 야.
하여튼 많이들 잡수시고 건강해. 내가 지금 호주로도
음.
1년이면 한 20개씩 나가.
그래요?
그럼 호주로도 한번 거기서 먹어보고, 우리 청수되는 양반이 호주에서는 중국 것도 있고 일본 것도 있고 각국에서 들어오는데 우리 것을 보고는 환장을 하더라고.
음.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좋다고. 시아전에 구기자 꼭 보내주라고.
아, 너무, 맞아, 맞아.
그러니까 거기는 이제 몸이 당뇨도 있고, 그러니까 이제 이물을 사시고, 나보다 항상 고맙다.
음,
어디서 이런 거까지 해놓으면
날씨 좋다. 그럼 얘는 몇 년째 나무예요?
1년생이야.
1년생? 한 2년은 더 있어도 되겠다.
캐불고
음, 네.
금년 봄에 삽목했어.
음. 아이고, 잠깐.